할렐루야. 사랑하는 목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십칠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새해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는데 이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현실이 힘들고 어렵다고 좌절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적으로는 이천십칠 년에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 이런 주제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예배의 승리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 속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여러분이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감으로 이천십칠 년이 여러분 생애 최고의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